영월은 충의 고장이라 불리는데요. 바로 영월 호장 엄흥도는 단종을 몰래 묻어준 인물로 충의공 기념관에서는 단종과 엄흥도의 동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단종과 엄흥도의 이야기가 있는 영월 역사여행, 지금 랜선 여행으로 함께 하시죠.
단종의 시신을 거둔 자는 삼족을 멸한다는 세조의 어명으로 아무도 나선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영월에 엄흥도가 없었더라면 단종은 무덤도 없이 고천을 떠돌았을 텐데요. 후대의 충성스럽고 의로운 행동에 충의공이라 시호를 받게 된 엄흥도. 충의공 기념관에서는 그의 업적을 기리는 비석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충의공 기념관 근처에 위치한 물무리골 생태학습원인데요. 내륙에 있는 습지로 생태가 잘 보존된 곳입니다.
단종문화제와 함께하는 영월 랜선 여행이었는데요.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이일까지 개최되는 제오십사 회 단종문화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